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펀펀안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지없이 틀리기 쉬운 한자 시리즈 십삼 탄 들고 찾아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jlpt 이 마지막 그 시험 끝나신 여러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이제 조금 쉬시고 마지막 남은 면접도 화이팅 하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어, 준비 예, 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십삼 탄 바로 가겠습니다. 자, 보시면 비슷하죠? 앞에 있는 자, 회자, 그리고 뒤에 있는 자는 탄자입니다. 그러면 어떤 훈독과 음독이 있는지 早速見てみましょう. 첫 번째 글자는 제 회자입니다. 그래서 어, 물론 엔투 단어이고요. 음독할 때는 灰, 회자니까요. 그리고 훈독은 灰라고 합니다. 어, 灰色는 회색, 아니면 우리가 잿빛이라고 우리가 많이 들어보셨죠? 음, 음, 또 그리고 火山が噴火すると火山灰が出る 그 화산재가 막 뒤덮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자동차 위에도, 그죠? 엄청나게 많은 화산재가 쌓이고 그러는데 그 화산재를 火山灰였는데 예, 연음 현상 때문에 땡땡이가 붙어서요. 火山灰라고 합니다. 화산에 관련된 단어는 火山とかそれから何があるのかな. 그렇죠. 活火山, 休火山, 활화산, 뭐 휴화산, 그리고 뭐 噴火する, 분화한다. 분화구 그러면 噴火口 뭐 그런 거 이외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火山灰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뭐, 뭐, 예, この頃はタバコを吸う人もほとんど少なくなってきてるんですよね。っていうか、あの、タバコを吸う場所自体がもう少なくなってきました。 그렇죠. 담배를 피는 건 둘째치고 필 수 있는 장소가 너무 없죠. 灰皿가 재털입니다. 아, 이거 옛날에 많이 쓰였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담배 피는 분들이 옛날보다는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거 정도가 있다. 그 정도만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그런데 이 자는 바로 숫한자가 되겠죠. 물론 엔투 단어고요. 음독은 똑같습니다. 탄. 그리고 훈독이 스미죠.
탄이라고 할 때는 탄소. 이것이 이제 뭐 우리 미국, 그 우리 미국이 아니지 참. 그 미국 사람이나 어 뭐 제임스라든가 그죠? 다른 뭐 뉴질랜드 사람 만약에 예? 이, 이 단어 보시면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실 텐데 우리는 탄소가 탄소고요. 산소는 산소고요. 그리고 옆에 써놨습니다만 이산화탄소는 니산, 카, 탄소. 이거는 뭐 한국 사람한테는 그냥 거저 먹기죠. 그죠? 아니, 산소가 산소고 수소가 수소고, 예? 탄소가 탄소인데 이걸 못 외우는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냥 감사하면서 외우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탄산음료 많이 드시면 안 좋죠? 탄산 음료까지 붙여봤는데요. 이것도 뭐 한자는 되게 어렵습니다만, 아, 되게 매우 어렵습니다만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식은 죽 먹기입니다. 그 다음에 석탄 있죠? 화력발전소, 세기탄, 그 다음에 숯불로 구운 소고기 이거 참 맛있는데요. 몸에는 좋지 않다고 합니다만 뭐 그런 거 따지면 뭐 어떻게 살겠습니까? 스미비야끼, 스미비, 히인데 땡땡이가 붙어서 야끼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탄자를 보고 위에 재회자까지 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깔끔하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 제가 가을을 맞이해서 지금 현재 아주 야심차게 준비하고 있는 또 다른 시리즈가 있으니까요. 여러분 꼭 기대해 주시고요. 조만간 머지않아 바로 여러분에게 공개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어, 그때까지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次回は本当に面白いまた新しいシリーズで皆さんお会いできるのを待ってます。次回をお楽しみに待っててください。